어, 여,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Men wear neckties all over the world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Wear라는 말 참 재밌죠? 입다라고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얘기하지만 우리가 신체에 착용하는 그 모든 것들을 영어로는 wear라고 표현을 합니다. 안경을 쓰는 것도 wear고 양말을 신는 것도 wear죠. 신발을 신는 것, 뭐 내지는 넥타이를 하는 것도 여기는 이렇게 wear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아, 귀걸이를 하, 귀걸이를 착용하고 목걸이 착용하는 것도 wear라고 그러죠. 얘네들은. 그렇죠. 남, 남자들이죠. men입니다. M E N이에요. 그렇죠. 복수죠. 그러니까 wear 그냥 s 없이 썼습니다. 남자들은 넥타이를 착용합니다. All over the world. 어디에서? 아, men 이거 복수예요. 이거 책 체크해 두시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Men 이게 단수고 M E N이 복수죠. 그렇죠. 음, but 그러나 do you know? 당신은 아십니까? Where they started. 그것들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방금 해석을 잘 들어보세요. 내가 방금 뭐라고 해석을 했습니까? 그것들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냐라고 한 게 아니라 그것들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라고 얘기를 했죠. 영어 문장 안에 들어가서 뭐뭐인지라고 해석하는 의문문이 있습니다. 그런 의문문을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그 간접 의문문의 순서를 볼까요? 의문사가 나온 다음에 누가 나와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순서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다시 한번 합니다. Do you know? 너는 아니? Where they started? 그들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라고 해석을 했죠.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 볼게요. Neckties came from Croatia. 넥타이들은요, came from 어디로부터 왔습니다. 크로아티아라는 나라 이름이죠. 그렇죠. 크로아티아로부터 왔어요. A small country in Eastern Europe. 동유럽에 있는, 있는 작은 나라 크로아티아로부터 came from 유래했습니다. In the seventeenth century. Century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거 뭐예요?
세기.
그렇죠. 세기란 뜻이죠. 세기. 일 세기는 몇 년입니까?
영 년에서 구백구십구 년.
오, 그렇게 얘기하면, 어우, 야, 그리고 되게, 되게, 구백구십구 년은 아니고요. 구십, 구십구 년까지죠. 그렇죠. 예. 보통 세기라고 하면 백 년 단위로 끊죠. 백 년 단위로 끊고요. 우린 현재 이천이십일 년에 살고 있습니다. 몇 세기입니까? 이십일 세기죠.
어?
그렇죠. 우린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죠.
아, 저거 천 년 단위 아니었나?
예, 백 년 단위고 우리는 이십일 세기 살고 있죠. 영 년부터 구십구 년도까지가 일 세기죠. 백, 백 어쩌고 시작할 때부터 이, 이 세기니까. 예. 어, 십칠 세기에 크로아티아는요, had the thirty years war. 뭘 가졌대요?
세 번의 전쟁.
삼십 년 전쟁이죠. 그러니까 삼십 년 전쟁을 치르고 있었어요. In this war, 전쟁 이름이에요. 보세요. 대문자로 시작했죠. 그렇죠. 대문자로 시작했죠. 전쟁 고유 명사입니다. 삼십 년 전쟁, 뭐 그런 이, 우리 전쟁 이름들 중에서 이런 그런 몇 년짜리 전, 전쟁 이런 전쟁 이름이 좀 있어요. 뭐 백 년 전쟁 이런 전쟁도 있고 칠 년 전쟁 이런 것도 있죠. 삼십 년 전쟁 전쟁 이름이에요. 삼십 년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In this war, 이 전쟁에서 men wore neckties. 남자들은요 입었습니다. 뭐를 입었어요? 넥타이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넥타이를 착용했습니다. 전쟁에서. But 그러나 they didn't wear them. 그들은 그것들을 입지는 않았어요. They는 누구예요? 남자들이죠. 남자들은 그것들을 입지 않았어. 그것들은 이건 뭐야? 넥타이죠. 남자들이 넥타이를 입은 건 아니에요. 뭐를 위해서? For fashion. 패션으로, 멋으로라고 우리가 의역, 의역, 의역해도 될 것 같아요. 멋으로 넥타이를 착용한 것이 아닙니다. 전쟁 중이잖아. 멋이었겠냐? 전쟁인데? 아니죠. They wore them. 그것, 그들은 계속해서 남자들이죠. 남자들은 넥타이를 착용했습니다. To look different. 뭐 하기 위해서? 달라 보이기 위해서. Look different가 다르게 보이다죠. 그렇죠. 그 다음 여기는 to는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그들은 달라 보이기 위해서 넥타이를 착용했습니다. From enemy soldiers. 누구랑?
적군.
그렇죠. 적군이랑 달라, 달라 보이기 위해서 그러 이렇게 그 넥타이를 착용했습니다. Later, 나중에 the war ended. 뭐가 전쟁이 어떻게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Why? 왜? 좀 뭐야, 글, 글이 좀 이상한데 이해하세요. 여기 보니까 A, B, C, D, E 이렇게 빈칸이 있어요. 뭔가 다른 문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분명히 지금. 그렇죠? 글이 좀 이상해도 이, 이해하시고. 나중에 전쟁이 끝났습니다. 왜요? 그들은 넥타이 이거 너무 이상하다. 답이 D, 무조건 D겠죠. <laughs> 전쟁이 끝났는데 왜? 이상하잖아. Their neckties looked so nice.
그들의 넥타이는 매우 멋져 보였습니다. Look nice. These days, 오늘날 neckties, 넥타이는요, 아 뭐뭐입니다. An important part of men's fashion. 남자 패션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뭐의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남자 패션의 중요한 일부입니다로 끝이 나네요. 일단 얘 무조건 D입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왜? 이상하잖아. <laughs> 그치? 일단 D고요. 뭐 어떤 말이 들어갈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직접 보죠. 볼게요. What is the best title for the passage? 그랬습니다. 이 글의 제일 좋은 제목이 뭘까요? 일단 우리말로 여러분들이 제목을 붙이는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넥타이의 넥타이의 나 같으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유래? 이렇게 쓰지 않을까요? 넥타이의 기원? 이런 말 쓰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 번부터 해석 한번 해봅시다. Men's fashion history. 남자의 패션, 남자, 남성 패션의 역사? 아니죠. How people started wearing neckties. 어떻게 사람들이 넥타이를 착용하기 시작했는가? 어, 이 번은 꽤나 그럴싸합니다. 삼 번. Why are the, why the thirty years war happened? 왜 삼십 년 전쟁이 happened? 발생했는가? 나 보지 말고 이거 봐. 알았지? 음. How to pick the perfect necktie. 완벽한 넥타이를 pick하는 방법. Pick 고르다죠? 완벽한 넥타이 고르는 방법 이거 아니죠? 아이고, 이거 동그라미 쳤네. 아니죠? 그쵸. 그 다음 오 번입니다. Interesting fashion style in Croatia. 크로아티아의 흥미로운 패션 스타일 중에 하나긴 하지만 이게 그래 이건 아니잖아. 그지? 다음 몇 번입니까? 넥타이의 유래에 대한 설명 답은 이 번이 되겠죠. Where does the following sentence best fit? 뒤따르는 문장이 가장 잘 들어갈 만한 장소를 찾으라고 그러네요. Where 어딥니까? 뒤따르는 문장이 best하게 fit 들어맞는 곳. But 사람들은 people continue to wear their neckties. 사람들은 넥타이를 착용 넥, 넥타이를 계속 착용했습니다. 착용하기를 계속했습니다. 몇 번이었어요, 우리? D죠? 그렇죠. 넥타이 계속 찼어요. 왜 그랬을까요? 멋있잖아요. 이런 얘기죠. 삼 번 들어갑니다. The Croatian soldiers, 크로아티아의 군인들은요, wore neckties, 넥타이를 착용했습니다. Because 왜냐? They did not want to. 그들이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뭐를 원하지 않았어? 뭐를 원하지 않았어? 적군과 헷갈리는 걸 원치 않았다는 느낌 얘기죠? 그렇죠. 달라 보이고 싶었다며.
네.
그렇지. 달라 보이고 싶었다. 적군과 달라 보이고 싶었다에 해당하는 걸 찾습니다. 어, 몇 번일까요?
이 번.
Look the same as them. 적군과 똑같아 보이는 것을 원치 않았다. 답 오 번이네요. 그렇죠. Look ugly. 못생겨 보이지 않으려고. 그렇죠. 어. 갑시다. 밑에 있는 거. 여러분들 단어들 쭉 나와 있고요. 아, 우리 지난 시간에 단어 공부 한번 했었죠. 그죠? 그렇죠? 단어 다 채웠었죠? 그렇죠? 요거 단어 이따가 채, 채, 채점하시고 채점하시고 야, 자, 저 채점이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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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영어 해석하시고 영어 단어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봅시다.
오, 간단하게요?